안녕하세요. BUSY BII입니다. 오늘은 만화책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저희 BUSY BII 채널에서는 3개의 카테고리로 나누어서 컨텐츠를 제공드리고 있잖아요. 물론 많은 분들이 아직은 <laughs> 저희 채널에 관심을 가져주는 그런 단계는 <laughs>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희 나름의 기준과 철칙을 가지고 컨텐츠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특히 지금 이 카테고리 Book is my own personality, 이 카테고리에서는 책 소개하는 카테고리죠. <laughs> 제가 실제 소장하고 있는 작품, 그 중에서도 너무 어렵지 않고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, 하지만 무턱대고 가볍지만은 않은 그런 저만의 꽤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 처음으로 소개하는 이 만화책, 바로 이 책이 이 기준에 정확하게 부합하는 작품이라서요. 아주 기쁜 마음으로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. 바로 나윤희 작가의 고래별 되겠습니다. 저는 과거에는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만화 대여점에서 엄청나게 <laughs> 많은 만화책을 빌려서 읽었고요. 지금은 네이버, 다음 가릴 것 없이 하루에도 꽤 상당한 <laughs> 수의 웹툰을 섭렵하고 있습니다. 웹툰만 따로 소개하는 카테고리를 만들어 볼까 생각했을 정도로 아주 아주 좋아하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고래별도 웹툰을 기반으로 한 작품입니다. 물론 지금은 단행본으로 완결본까지 나왔고요. 저는 출시되자마자 바로 <laughs> 구입해서 소장하고 있습니다. 연재될 당시에는 아주 높은 순위, 그러니까 최상위 순위까지는 올라가지 못했어요. 그런데 평점이 무려 10점, 10점 <laughs> 만점 맞고요.
이 희대의 스코어를 차지하면서 알만한 사람들에게는 일찌감치 명작으로 추앙받는 작품입니다. 드라마 판권도 이미 팔렸을 정도로 업계 사람들에게는 인정받은 수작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 작품은 인어공주 이야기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그 인어공주 이야기를 우리나라의 슬픈 역사, 일제강점기라는 조금은 뜬금없어 보이는 시대적 배경 위에 녹여냈죠. 그런데 여기서 잠깐 <laughs> 이 인어공주 이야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월트 디즈니의 인어공주가 아니라 원작이죠. 안데르센 버전으로 생각하셔야 합니다. 많이들 알고 계시다시피 원작 안데르센 버전은 슬픈 결말, sad ending이잖아요. 이 작품 역시 그것과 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. 한 가지만 <laughs> 결말을 스포하자면 이 정도 스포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제가 웹툰을 보면서 이렇게까지 오열을 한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. <laughs> 어디에서 울었는지, 또 그게 슬퍼서 흘린 눈물인지 아니면 기쁨의 눈물인지는 말씀드리지 않을게요. 여러분들의 감상에 전적으로 맡기겠습니다. 이 작품은 그림체가 정말이지 한 컷 한 컷이 모두 예술 작품으로 보일 정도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오죽하면 고래별 배경화면 이렇게 검색하면 꽤 다양한 이미지가 나올 정도거든요. 만화 볼 때 그림체에 예민하신 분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적어도 이 작품은 그림체가 마음에 안 든다 하는 말은 절대 안 나올 거라 자부합니다. 특히 <laughs> 남자 주인공 두 캐릭터는 정말이지 이렇게 매력적이어도 되나? 정말 이렇게까지 아름다운 남자 <laughs> 두 인물을 그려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서로 각기 다른 매력을 마음껏 뿜어내고 있으니까요. 여성 독자분들은 <laughs> 나의 취향은 이 두 캐릭터 중에 어떤 쪽인가 생각하면서 감상하셔도 그것이 또 다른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 이 작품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야말로 한치의 허술함이 없는 탄탄한 서사가 가장 큰 장점이라 말할 수 있는데요. 우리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 두 사람의 사랑과 그것을 담아내는 시대적 배경, 인물들 간의 감정선, 또 클라이맥스까지 치고 나가는 흡입력 등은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 저도 웹툰이 완결한 후에 이 작품을 읽었는데 총 108화거든요. 108화가 짧지 않은 꽤 긴 분량의 내용인데 이걸 3일 안에 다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. 한번 보기 시작하면 개미지옥에 <laughs> 빠져들 수밖에 없는 그 탄탄한 서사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처음으로 소개해드린 만화책 고래별, 야심차게 소개해드린 거이니만큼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요. 앞으로도 종종 재미있는 만화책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